엠지샷이라. 목이 아 너무 예쁜데?
출발!
르에떼 블랙. 저기 연청의 블랙은 알아도 사기야. 알겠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그 뭐죠? 그 아침에 에르제라고 빵집이 동네에 있는데 되게 맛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바게트 빵을 사러 간다고 해서 그 아침부터 저를 깨워서 같이 빵 사러 가자고.
네. 아, 힘들어.
그래서 이제 가는데 또 이제 자기는 유튜버니까 또 이렇게 신발 신는 걸 이렇게 옆에서 찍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알려줬죠. 연청의 블랙은 아주 궁합이 좋은 사기꾼.
갑니다.
아,
오빠 안 추워?
나 안 추운데?
귀랑 코가 엄청 빨간데?
근데 귀랑 코는 이 내가 신, 내 신체가 반응한 거지 난 춥진 않아.
어. 그냥 그 신체가 춥다는 거잖아.
나 안 춥다. 어, 어, 다 나갔어.
어? 헉! 대박. 티알에스에스였나?
몰라, 기억은 안 나는데 막 인테리어랑 이것저것 다.
이거 이구에서 하는 거였거든요?
아.
리빙 제품? 어, 문 닫았다.
근데 이게 장사가 잘 안.
헉! 진짜 싹 뺐어.
에르제 거의 다 왔죠?
가야 돼. 어.
어.
너무 귀엽다. 그냥 이렇게 빵, 바게트 굽고 있어.
<laughs>
귀엽다. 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난 아무래도 크로와상 쪽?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빼, 뺑오 쇼콜라?
어.
이거 뺑오 쇼콜라?
얘는 커스타드 크림에 초코칩이 있고요. 얘는 초코크림에 초코칩.
아.
난 얘가 더 나을 것 같아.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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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중에 하나. 어, 그치.
이게 맛있어. 자, 이렇게만 하자.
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바로 엠지, 엠지샷이라는 거란 말이야.
르에떼 브랜드에서 처음 구매해본 제품이고 여기가 되게 클래식한 무드를 어, 잘 살리시는 것 같아서 옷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사실 니트 원피스를 잘 입진 않는데 이게 청바지랑 레이어드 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니트 짜임 자체가 되게 탄탄한 재질이어서 어떤 핏이 나올지 되게 궁금한 옷입니다. 확실히 니트 짜임이 되게 두껍고 탄탄하니까 입었을 때도 적당히 따뜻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기장감은 무릎 살짝 아래? 종아리, 뒷종아리 시작점까지 떨어지는 라인인 것 같아요. 원래 이런 니트 원피스류가 사실 되게 위험해서 제가 잘 안 입는 게 그냥 통짜로 떨어져 버리면 너무 라인이 없어서 좀 오히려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원피스는 이렇게 살짝 라인이 잡아줘서 단품으로 입었을 때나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도 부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숏패딩이랑 입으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예쁜데요? 목이랑 여기 머리가 따뜻해야 밖에 나가도 덜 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추위를 너무 많이 타니까. 그리고 이 스웨이드 가방은 브루클리 제품인데 요새 정말 자주 들고 있는 데일리 백입니다.
이런 곳인데 여기를 예약을 하고 예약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그리고 오늘 눈이 되게 많이 와서 촬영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브이로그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
출발!
얍!
출발!
아, 참나. 밖에 눈이 많이 와서 전투화를 신고 갑니다. 여기로 가야 돼.
어디로?
이쪽.
아, 아, 알고 있습니다.
이거 차 진짜 멋있어.
음, 옛날 쉐보레 미국 차.
어, 이거 근데 항상 여기 세워져 있다? 와, 앞에 봐. 너무 귀엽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분 남았는데 것 같은데요, 여기?
네. 이렇게 엄청 넓어요, 매장이.
어, 벌써부터 이쁜 게 많이 보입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컵도 많더라고요.
음, 한번 들어가, 저기 이런 거 미끄러워 조심해.
조심, 오빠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 구두. 우와. 너무 예쁜데? 우와, 신기한 거 진짜 많다. 어? 에르메스 아닌가? 어떡해. 이런 소파?
음, 이게 유명하잖아.
유명하지?
앉으면 실제로 편하대.
그럴 것 같아. 푹 이렇게 몸이 어, 감싸주는 느낌일 것 같긴 해.
감싸주는 느낌으로. 어때 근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음, 약간 곱창 같아.
자기 스타일은 아니지? 약간 애벌레 같은 느낌 있잖아.
어, 약간 돼, 돼지 내장 같은.
번데기?
어, 그거 비닐로 감싼 느낌. 후딱 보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집으로 후퇴.
네.
이따가 집에 손님이 옵니다. 애기 손님이 오기 때문에 집에서 조금 쉬다가 다시 나오려고요. <gasps> 어구, 맛있어.
음.
먹니? 이제 배가 쬐끔 찼나 보다.
<laughs>
장어. 아? 할까요?
네.
이렇게.
<laughs>
<laughs> 땅콩, 땡콩, 땡콩.
자유부인. <laughs>
이거 여기 스물네 살짜리가 하더라고. 땡콩 이렇게. 근데 이상한 말 하잖아. 실장님 땡콩 막 이래.
어머.
너무 귀여워. 스물네 살이라.
어, 일단 오빠한테 써봐야지. 오빠 땡코 하는데 힘 조절 잘 못해서.
<laughs> 진짜 진짜 땡.
<laughs> 저 박아버려, 저 박아버려.
어딨어, 어딨어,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어머, 우리 애기 너무 귀여워.
어머!
우리 애기, 어머!
자기야.
클락스.
아, 클락스.
오늘 오오티디 설명 좀요.
그런데. 어, 아, 오늘은 엠엘비 모자에.
엠엘비 키.
<laughs> 키스.
뭐 나의 이백육십 일 된 얼굴.
<laughs> 어, 노잼.
어, 노잼, 노잼.
<laughs> 오빠 탈락.
모자 씌워, 모자 셔츠.
네, 위에.
어, 여기 처음 와봤어.
오늘 간만에.
근데 여기 아마 자리가 자기가 자기가 올라가서 앉는 자리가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아.
어, 어, 내가 볼게. <laughs> 아, 저희 짐꾼, 짐꾼 한 명 고용하셨나봐요. 멋지시다.
팔공에 잘 났다.
응, 귀여워. 정우야, 밖에 보니까 좋지?
음. 그렇게 와이드하지도 않은데.
그래서 그, 그게 왜, 그게, 그게 왜 성수에 온 이유야?
응, 귀여워.
치카예요, 치카?
트리를 이제 슬슬 치워야 돼서 그 정리하는 가방을 샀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점심은 짜파게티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볼 것입니다. 미쳤다.